오늘 금방 우리 마지막에 부른 찬양이 그 가사가 아주 멋있어요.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. 이 손이 여러 번 하늘까지 닿아요. 굉장히 시적이면서 그 신앙 고백인 것 같아요. 자기가 손을 하나님께 뻗치는데 이 믿음이잖아요. 그래서 내 손이 하늘 닿는 곳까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. 제가 어, 어떤 동요를 하나 알고 있는데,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. 얼마나 새 신발이 좋은지 새 신발을 신고, 이거는 요즘 애들은 잘 모를 거예요. 제가 저희 아들 어릴 때 정말 충격적인 말을 들었어요. 지는 운동화가 한 켤레밖에 없대요. 저는 정말 충격이었어요. 운동화가 한 켤레 더 있어야 돼? 아, 그렇구나. 우리 때는 신발이 귀했다고요. 그래서 어쩌다가 엄마가 일 년에 한 켤레 사줄까 말까인데 그 새 신발 하나 사주면 얼마나 좋았는지, 동요를 쓴 사람이 그 어린 아이의 그 마음이 된 거잖아요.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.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받고 손을 펼쳐보자 쭉 손이 하늘까지 닿겠네. <laughs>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으로 쭉 하고 불렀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?